Joy to the world, the Lord has come. Let earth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선배 안녕하십니까?
와, 이 결혼식이 정확히 일 점 이 삼 배 정도 힘듭니다. 신경 쓸 것도 많고, 와, 여러분들 돌잔치는 작게 가족들끼리 오붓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풍선 하시는 분 오시거든. 그 사실 혹시나 헷갈릴까 봐요.
그 오늘 그래 좋아하잖아. 어, 이거
네네. 그 이게 꺼내서 몇 개는 이제 한 네다섯 개 정도 올려서 네, 예.
그래서 올리고 나머지는
보실 거예요. 선생님, 송구합니다.
아, 이거, 이거 이쪽에서 먼저 이렇게 드리고.
아, 예. 그러면 제가 예, 전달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용률 우표. 이용률 우표. 이용률 우표예요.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진짜 결혼식에 이어서 또 오늘 이렇게 은혜를 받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손헌수 유튜브 피디입니다. 네.
나는 안 찍으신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야, 어디서? 연락도 안 했어, 나한테. 아, 진짜요? 어, 아, 시장님. 왜, 왜 나한테 연락을 안 하지? 일부러 그런 거야?
방금 전에 아신 건데.
어, 나 헌상이 형한테 들었어. 강남 왔다가.
어, 뭐야? 대엽이야? 뭐야? 어, 나 안 몰, 나 초대를 안 했어. 왜냐면
어이가 없이. 저는 초대를 안 받았습니다. 근데 온 겁니다. 얘가 이런 애입니다. 내 강남에 다른 사람 축가해 주러 왔다가 친한 형님이 여기 몇 시에 오냐 그러길래 어디를 몇 시에 오냐 그랬더니 하송이 돌잔치라 해서 하송이네 아는 애인데.
아유, 고맙습니다. 아니, 내가 진짜, 아니, 어떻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연락을 안 했는데 왔어요.
아, 왜냐면 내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전화를 못 해가지고 내가 이걸로 전화하기가 좀 미안해서.
그럼 갈게요. 예.
아,
저는 그냥 어머니 건강하시죠?
얼마...
나름 돈독한 사이라고 생각했는데 아예 연락이 없네요.
아, 돈, 돈 얼마 낼 거예요? 수금해라.
아니, 아니, 저는 저는 정확하게 하송이한테 줄 겁니다.
아,
모바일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네, 있죠.
어.
저도 못 받았습니다.
내가 마지막 이, 얘랑 통화한 게 보니까 작년 추석이더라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못했어요. 진짜 왜냐면 이게
그게 뭔 소리야. 그래서 못했다. 손헌수 씨는 제 첫째, 둘째 당연히 왔습니다. 예, 왔고.
나 둘째 갔다고요? 첫째만 가지 않았어요? 나 첫째만 간 것 같은데.
확인해 볼게요. 내가, 내가 장부를 난 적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오늘 뭐 의상이 소방차예요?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뭐예요? 이 컨셉만 정확히 얘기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나는 녹, 녹색.
네.
어, 어?
어 이용률 씨, 자식이 인사를 해. 인사를 안 하고 있어 선생님한테.
예, 예.
헌수가 나빴다.
얘가 이런 인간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주례받으셨다는 말씀 들어서 인생에 좀 실수를 하신 것 같기도 하고.
음.
예, 예.
그 우리 셋이 제일 먼저.
네. 아, 네.
사진
저는 마침 강남 근처에 있었습니다.
나 이 형 진짜.
제가 혹시나 헷갈릴까 봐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현수 유튜브구만. 아. 원래 내가 영희가 중계 촬영하려다가 오늘 봐줬습니다. 원래 현수는 무조건 찍어야 되거든.
안녕, 안녕, 안녕.
제가 닮았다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어, 안녕.
어, 형님. 대병. 아, 오늘 사회 보기로 했습니다. 아, 예, 오늘 아, 어마어마한 분위기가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축제네요, 오늘. 하송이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형님!
야, 다섯 시 삼 분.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아, 나 진짜.
야, 그럼 어저께 출발했어야지.
그러니까 형님, 아, 지금 바로 이제 준비됐습니다.
아, 예, 선생님 인사드리고. 아, 선생님 오늘 엠씨인데.
아, 그래?
다섯 시 삼 분에 왔습니다.
어, 내일 오지 그랬어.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안 그랬습니다.
준비가 좀 있어가지고.
아, 이게 돌, 돌잔치 사이를 이렇게 준비하고.
아, 형님.
아, 그래. 야, 대단하다.
중요한 날이잖아요, 오늘.
아, 그래서 대형 어디 가게 또 진짜로. 아, 나 진짜 너무 고마워서 그래. 빨리 와서.
차에서 예 기다리고 있어가지고요. 나는 진짜 진짜 모르고 왔어요.
누가, 누가, 누가 기다려? 누가 누가 기다려?
뭐 일행이 좀 있죠.
아, 애인.
애인?
근데 왜 말을 좀 조심스럽게.
아니야. 어, 준비해 얼른. 꼭 눌러놓고 내려가게 하고 눌러놓고 내려가게. 일단 왔고 손헌수 티비요? 이번에 그러면은 잘 됐어. 초대 안 받은 사람들만 모아서 하나 하시죠. 예, 그런 거 하나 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 형님. 아, 대엽이 형 어디 가요?
아니 나 웃긴 놈. 초대를 안 해놓고 못 가게 하는 거는 뭐예요?
아니 방금 너무 반갑잖아. 아 좀.
영진아 좀 잘 좀 해줘. 그래 그래. 뭐 얼마 얼마 넣은 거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가벼워. 다시 찾아와.
오만 원짜리야, 오만 원짜리.
아,
아, 네, 오만 원짜리.
어, 형님. 저 형님한테 얘기 안 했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대엽이 형 봐봐요. 다 나는 얘기를 안 한다니까. 근데 와, 이 형님.
아, 얘기를 안 했는데도 오신 거예요? 예, 저도 얘기를 안 했는데 와가지고.
아니 진짜 웃기다.
예, 예, 예.
왜냐면 진짜 결혼식은 모르겠는데 돌잔치는 전화를 못 하겠더라고요, 진짜.
아니.
예, 저 강남 근처에 있다가 예, 예.
정용이가 엊그저께 나한테 얘기를 해놓은 거야.
다들 이렇게 오는구나.
네, 정용이가 그래서 형 이날 보죠 그래갖고.
아니 정용이 형은 누구한테 또 들었대?
정용이한테 연락했어.
아니, 아니, 형님 여기 오는 사람들이 다 찝찝하게 와요 지금.
네. 어떻게 해야 돼?
시원하게 오는 분이 없어요. 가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오늘 여러분들의 박수로 우리 하송 공주님의 첫 번째 생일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헤이! 야하! 야, 오늘 아, 네, 일단 네네, 까불지 마시고 잠시만요. 네네네네네. 엠비씨 개그맨들입니다. 까불지 마시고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행사 망치지 말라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사회 받은 사회자는요, 우리 손헌수 선배님의 영원한 오른팔 엠비씨 개그맨 조승제 인사드리겠습니다. 헤헤! 자, 아, 잠깐 힘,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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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사회 소리 질러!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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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오늘은 우리 하송공주님이 주인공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빠가 하송을 위해서 노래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최초로 공개한 노래거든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끝나면 우리 하송공주님의 가족이 입장을 할 겁니다. 박수로 영상 청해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송이 아빠가 하송이 만든 노래가 이제 준비될 겁니다.
자, 손하송양. 어, 손, 손을 이상하게? 네, 손 이상하게. 손을 더 들어야죠. 이렇게 해야죠. 아,
우주주야.
멋진 하송 가족의 입장!
자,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
와!
아, 정말 꿈만 같습니다. 여기 또 박수홍 선배도 계신데 선 아니, 아빠 얘기하잖아 좀만.
외치지 마세요.
아, 정말로 선배님하고 저하고 항상 그런 얘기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행복할 수 있냐.
지금 마무리를 하셔가지고 네.
잘 키워주셔서 저희 아내에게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보.
고맙습니다. 우쭈쭈쭈 우쭈쭈쭈 우쭈쭈쭈쭈. 자, 이제 초의 불을 켤 건데요. 연예인분들 너무 많으시고 가수분들 참 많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불러줄 선후배 계시면 제가 어렵게 부탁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혹시 있을까요? 네.
저 오른쪽 저기 앉아서
아, 어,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니, 우리 오늘 정말 유명한 가수분들 많이 오셨는데, 어, 민호가, 우리 민호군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야, 민호야.
자, 그럼 우리 민호군 노래 준비해 주시고요. 초의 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초의 불을 딱 켜고. 시간 되시면 좀 들어주실래요? 네. 좋습니다. 같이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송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어, 멋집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민호군 이거 하나 받아가세요. 아, 그래도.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들어가 주시고요. 우리 오늘 오신 분들 중에 한 분 정도만, 아, 이분은 좀 생활이 괜찮은 것 같아, 현금 한 오만 원 정도 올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친구 있을까요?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선배님도 되게 괜찮고 한 분 정도만 현금이 없어가지고.
저, 저 있습니다.
누굽니까?
제 오정태 씨.
아, 개그의 부자, 어, 연예계 서장훈이 있다면 개그계 오정태 씨. 아, 생긴 거 보세요, 우리 선배님. 형님. 네. 알겠어요. 엉망진창이네요. 네. 남의 잔치에 와가지고 또, 아, 돈을 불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아내의 친구분인데 아세요, 두 분? 그분한테 돈을 끈 거예요?
뭐라고요?
계좌이체.
자, 잠시 올라오세요. 정말로 처음 보는 분한테 돈을 십만 원 빌려왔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
자, 우리 하송이, 우리 하송공주님은 예, 앞으로 공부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엄마 말 잘 듣고, 안 그러면 오지영 같이 거지 같은 사람, 그런 사람 만나게 되니까 꼭 엄마 말 잘 듣고 공부 잘해야 돼요. 알았어요? 내 말 듣냐?
알겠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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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대요. 화내지 마시고. 알겠대요.
나 무시하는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우리 하송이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우리 하송이가 어떤 걸 잡았으면 좋겠을까?
우리 하송이는 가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빠의 한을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어, 개그맨보다는 가수가 되어서 어, 아빠의 한을 좀 풀어달라. 하송 공주님이 과연 어떤 걸 잡게 될지. 하나, 둘, 셋, 잡아라!
뜬뜬뜬뜬. 아, 잠깐만요. 아, 너무 그러지 마세요. 네. 뜬뜬뜬뜬뜬뜬뜬뜬. 어, 마이크가 박수! 하송이는 훌륭한 가수가 돼서 돈도 많이 벌고 부모님께 효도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선물을 가져갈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해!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하송이의 치아의 개수는요, 몇 개일까요? 어, 앞에
일곱 개.
밥 좀 드시고 하세요. 일곱 개 아닙니다. 어, 우리 후배
여덟 개.
여덟 개 정답입니다. 박수! 해!
이지요.
이지요.
정답 이지요.
아, 여덟 개. 해! 어우, 섹시 트로트 가수. 해, 해. 이지요. 오케이. 가장 멀리서 왔다. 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김희섭 선배님. 어디서 왔어요?
하와이.
죄송한데 여행 갔다 오면 안 됩니다.
네, 네.
이번 게임이 오 분짜리 게임인데 너 때문에 게임 망쳤습니다. 지금 바로 하와이 가네. 국산을 갔다가 가야 되는데 잠깐만 기다리세요. 하와이. 잠깐만요. 여기 누가 봐도 멀리서 온 것처럼 소치하고 계세요. 누가 봐도 머리가 꽉 눌려 있습니다. 비행기 타고 오셔가지고. 우리 형님 어디서 오셨어요?
스코틀랜드요.
스코틀랜드요? 오, 지금 몇 시간 걸렸어요 비행에?
One day.
One day?
One day. One day.
그건 알아들었습니다. Thank you so much. 오늘 뭐 해외에서 많이 오셨네요.
예, 스님, 스님도 한번.
아, 우리 스님 오셔서 우리 형님, 형님 마하반야 바라밀다 간세보사 어디서 오셨습니까?
사바세계에서 왔습니다.
그곳은 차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곳은 차로 갈 수가 없어요. 그곳은 비행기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일단 우리 외국에서 오신 스코틀랜드, Hey 스코틀랜드, 오케이, come on 나오시고 성호 형님 나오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헤이! 윤성호, 헤이, 헤이! 춤을 좀 주셔야 돼. Put your hands up! Hey, hey! 오케이, 고맙습니다. 끝까지 왔습니다. 하송이의 태몽은 뭘까요? 태몽이 뭘까요? 어, 우리 형수님 하나 받아가야 됩니다. 형수님 뭔가요?
하얀 용.
백용 맞습니다. 그걸 누가 꿨을까요? 맞히면 정답입니다. 누가 꿨을까요? 누가 그 꿈을 꿨을까요?
아빠, 아빠.
한 번만 드릴게요. 뭐라고요?
아빠.
정답입니다. 근데 이 선물은요, 아빠가 꿨기 때문에 아빠의 씨디, 어, 사인 씨디 세 장, 그리고 포우 온누리 상품권 삼만 원, 자기가 전통시장에 bts 해가지고 온누리 상품권 세 장까지 드립니다. 박수 주세요. 음악 주세요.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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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 해! 형수님! 포! 가자! 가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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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호! 자, 이제 하송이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자, 다음은 천생연분상입니다. 하송이와 가장 생일이 가까우신 분들. 자, 어? 십이월 십사일 아니에요?
저쪽에 안성은 내가 그 안성은 십이월 아니야?
어, 잠깐만요. 뭐 꺼냈네요. 용돈 아예 됐어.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생일이. 나오세요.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선물 드릴게요. 정말 어머님들 너무 좋아하시고 트롯계의 왕자 아니겠습니까? 짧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 소절 좋다. 한 소절.
여보게 한 번 왔다 가는 세상에 돌잔치를 축하해 주시게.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형수님.
야, 일치해버리네.
에, 에.
일치해버려.
자, 이제 마지막 두 개만 남았습니다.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고 감사해 주셨는데요. 행사 도중에 우리 선배님들께서 아 나도 멋진 무대를 좀 만들어주고 싶다 해가지고 우리 가수 선배님들께서 함께 하셨는데 사실 손헌수 선배님과 협의가 안 됐어요. 엠비씨의 대선배님이시죠. 이정용 선배님을 모셔봅니다. 헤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지금 여섯 시 내 고향에서 우리 손헌수 우리 아빠하고 같이 오만보기 코너를 진행하고 있는 이정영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 사랑스러운 기운 많으니까 오늘 저는 우리 하송이 가족의 파이팅의 기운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말라 그랬는데 계속 하면서
파이팅! 자, 중간에 파이팅 나오니요. 다 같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후배님들 도와주십시오. 음악 주세요.
가셔! 아, 음악 좀 올려주세요. Let's go! 음악 주세요. 좀 더 올려주세요.
Hey yo, 쇼 대신 파이팅! 더 크게.
더 크게!
에브리바디 파이팅! Always 파이팅! 모두 함께 가는 거야. 우리 모두 파이팅! 언제 파이팅! 파이팅! 신나게 가는 거야. 에브리바디 파이팅! 손헌수 파이팅!
히어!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무대는요, 우리 행사의 꽃이죠.
네. 아, 이분도 사실은 저는 진짜 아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먼저 내가 한 곡 해야 되지 않냐라고.
예. 네. 네. 아.
이분도 지금 지방에서 기차 타고 막 내려서 온 거예요.
어, 늦게 오셨어요, 선배님께서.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조혜련 선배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혜련입니다. 네, 이렇게 이쁜 아이를 낳고 너무 잘 살아서 행복하고요. 오늘 아, 현수는 부탁을 하지 않았는데 엠알을 조심스럽게 보냈어요. 네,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박수 함께 출발합니다. Let's go! Hey!
I gotta go, keep away, but it's so oh, alright. You know you get the nice surprise I gotta Body so oh, alright. I wanna back to memory and one day the shop
우리 손헌수 선배가 제작한 우리 팀인데요. 새 못난입니다. 못난이 삼형제인데요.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삼형제, Let's go! 아, 올해 최고의 작품 아니겠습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감사합니다. 네.
네.
원래 저희가 돌잔치 출입 금지인데 오늘 특별하게 왔습니다.
그래도 저희 같은 얼굴을 봐야 이천이십육 년에 더 어떤 험한 걸 봐도 이겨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조혜련 선배님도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인사를, 인사를
저희랑 같은 거 아니세요? 라스에도 그 얘기 하시던데 같은 거예요, 저희랑.
자, 저희가 예 굿즈를 만들었습니다. 예. <laughs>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 굿즈 보시면요, 이 굿즈 보시면 일단 집에다가 걸어놓으면은 귀신이 안 됩니다. 집에 맞추면 쓰셔도 돼요.
자, 그럼 저희 타이틀곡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예. 들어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같이 흔들어요. 야, 박수!
아싸! 굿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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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샷! 얘들아! 한번 춤춰볼까? 우리는 못난이 삼형제입니다. One, two, one, two!
못생겼어 죄송합니다. 우리는 못난이 삼형제 불러주면 달려갑니다. 우리 아주 쌉니다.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이제 벌써 첫 번째 생일을 맞이를 했구나. 자주 봤으면 좋겠어. 건강하고 행복해. 안녕.
하송아 안녕. 인성 삼촌이야. 아 정말 첫 번째 생일 너무 축하해. 너희 아빠가 이렇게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단다. 늘 클럽 다니고 나이트 다니고 이렇게 정신 차리고 <laughs> 쓸데없는 얘기했다. 우리 하송이 정말 예쁘고 멋지고 훌륭한 사람으로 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송이 생일 축하해요. 안녕.
어, 하송아 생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해. 앞으로 또 이쁘게 무럭무럭 자라서 아빠보다 더 잘 나가는 연예인, 연예인도 들어와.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 하송아 축하해. 하송이 파이팅!
메시지.
하송아 축하해. 먹방하는 민호 삼촌이야. 축하합니다.
건강하게 자라. 안녕.
하송아, 너희 아빠 엄마 주례를 본 사람이야. 근데 네가 벌써 세상에 태어나서 한 살이 되었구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아빠 엄마처럼만 아주 훌륭하고 건강하고 올바르게 잘 무럭무럭 자라도록 하여라. <laughs> 하송이 만세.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하송이 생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정말 많은 생일이 쭉쭉쭉 있겠지만 생일마다 계속 계속 행복하고 생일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행복 가득한 우리 하송이 삶이 되기를 이모가 늘 응원할게. I love you.
하송아, 어, 돌잔치 오늘 너무너무 축하하고 정말 이쁘게 어, 잘 크도록 응원할게. 우리 하송이 항상 화이팅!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고 효도해야 돼. 화이팅!
하송아, 이모예요. 이제부터는 우리 하송이 친구가 또 이모 딸 아니겠어. 어, 같이 만나가지고 우리 또 재밌게 놀자. 하송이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
하송아, 송삼촌이야. 우리 평생 친구가 될 제이하고 같이 있어. 오늘 생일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 건강하고 지금처럼 예쁘고 저 뭐야 은혜 사람들한테 은혜 주고 그다음에 축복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으로.
저희 하송 아버님, 저 이거 드리고 갈게요.
아, 진짜 나 아까 안 끝났는데.
영접하자. 어머, 얘 봐.
아, 고맙습니다.
예예. 자기 찍어봐.
아니 나 지금 하송이 축복, 하송, 나 하송이 축복 축하 메시지하고.
빨리 사진 하나 찍어봐.
어, 하송이 따라.
하송아, 이 말 행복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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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음, 그거 말고 없어요.
늘 주위에서 응원하고 그러면 좀 하나님 믿고 너네 아빠가 세상에 하나님을 믿게 됐다.
어, 맞아.
할렐루야다. 야.
하송아, 삼촌은 초대를 안 받았어. 근데 왔어. 하송이가 이제 이런 상황을 이해할 때쯤, 유치원 때쯤 한 번 더 영상을 남길게. 그러니까 오늘은 왔어. 근처에 있었어 마침. 뭐 엄마 아빠 다 파이팅 넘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송이도 건강하게 잘 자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무럭무럭 잘 자라서 아저씨랑 또 만나요. 사랑해. 아저씨는 초대를 안 받았어.
오늘 하송이 생일잔치 오늘 처음으로 했는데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어요?
아, 처음에 이제 굉장히 그쵸 여보 우리가 두렵기도 하고 하, 막 걱정도 많이 하고 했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그런 어떤 걱정은 기우인 것처럼 만들어 주셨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은혜 정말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그리고 여보 너무 고생하셨어요.
여보 너무 고생했어요. 사랑해요.
예, 구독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하송이가 너무나 이쁘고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하송이가 잘 크는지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십시오. 잘 키우겠습니다. 훌륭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오랜 시간 진행을 봐주신 우리 조 엠씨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진심으로 어, 수홍 선배님이 형님이 있다면 진짜 엉망일 때부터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집도 사고 좋은 차도 타고 다니고 그리고 프로그램 세 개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것으로 하송이 돌잔치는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선배 후배님 고맙습니다.
Someday you might be the president, someday you might be a star. Someday you might be a homeowner, you might even play guitar. In the between and all the fun, I'll be by
대견하다.
진짜로 맥 샀어요.
your side. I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my heart.
돈도 많이 벌고 정말 처음 살았는데.
Whatever you do, wherever you are,
이제 서로 이제 서로 의리하면서
아.
no matter the time, the place, near or far, in all the good and all that's hard, I love you 'cause you're a piece of my heart.
어머니의 마음을 꽃가마 타고 잔치할게요. 황소도 잡고 돼지도 잡아 자식 농사 한번 잘 지셨다고.